두 번째 경기, 초고수 이관용 대 초고수 채동훈.
저 먼저 붙을 이관용 선수는 일 번 큐가 위력적이어가지고 일 번 큐를 조심하면 이길 것 같고요.
채동훈 씨도 저처럼 러시형이라 공방전에서 일단 우위를 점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몰아붙여서 승리를 따내겠습니다.
과연 두 번째 경기의 승자는? 첫 번째 라운드, 공격 스타일의 초고수들답게 서로 치열한 공방전이 펼쳐지고 이어 터지는 채동훈의 연속 콤보, 큐의 초필살기 작렬! 전세를 한순간에 뒤집는 이관용. 일 라운드는 이관용의 승리. 하지만 채동훈의 노멀 크리스가 연속으로 이, 삼 라운드를 따내고 이제 마지막 오 라운드에서 모든 승부가 결정된다. 채동훈의 초필살기 작렬! 이렇게 궁지에 몰리더라도 초필살기 한 방으로 전세를 역전할 수 있는 게 킹오브파이터즈의 매력. 오 라운드까지 가는 접전 끝에 채동훈 일 승, 이관용 이 패째. 이로써 리그 중간 결과는 이관용 이 패, 채동훈, 이광로가 각각 일 승. 이광로와 채동훈의 마지막 경기로 초고수 중에 초고수를 가리게 되었다.
이광로 선수는 고로랑 각성 크리스를 잘하는데 아, 그 중에 고로만 잘하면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플레이를 많이 안 해봤지만 워낙 공격적인 스타일인 걸 알고 있어가지고 제가 또 방어를 잘해가지고 그런 공격적인 스타일에 좀 강합니다.
초고수들의 신경전 또한 만만치 않은데 이번 경기로 초고수 중에 초고수가 가려지게 된다. 첫 번째 라운드, 이광로의 선제 공격. 하지만 채동훈의 반격도 만만치 않고 이어 터지는 채동훈의 초필살기 작렬. 일 라운드는 채동훈의 승리! 이 라운드도 채동훈의 초필살기 작렬! 하지만 체력의 열세를 극복하지 못하고 아깝게 패배. 삼 라운드, 채동훈의 이오리가 초필살기로 깔끔하게 마무리. 사 라운드, 이광로의 다이와 업어치기 한판으로 라운드 스코어 이 대 이. 마지막 오 라운드, 에너지가 풀인 채동훈에 비해 에너지가 오분의 일인 이광로의 절대적인 열세. 이어 터지는 채동훈의 연속 공격.
이광로의 공격을 침착하게 반격하여 승부를 결정짓는 채동훈. 이렇게 해서 킹오브파이터즈 왕중왕으로 채동훈 등극.
라고 말할 건가요? 그러면 안 되죠.
자, 일 라운드 시작됩니다. 이 경기 일 라운드 후쿠모토 선수 린이고 채동훈 선수 이진주. 아, 첫 번째를 하단 네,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아, 린으로 지금 구간 몰리면 이진주한테 못 빠져나오거든요.
네.
가드컷이 나고요.
아, 육 히트 칠 히트. 그렇죠. 채동훈 선수 연타 터집니다.
아, 한방 콤보 나왔어요. 게임 끝날 것 같습니다.
자, 이십 히트까지 이십일 히트. 그대로 끝낼 듯 케이오.
아, 몇 번을 때리는 겁니까? 삼연각 콤보를 이용해서 킨스 스트라이커, 킨스 스트라이커. 정말 대단합니다, 채동훈 선수.
네, 채동훈 선수 일 라운드 따냈고 이제 하이데른의 헤어를 상대합니다.
아, 또 한방 콤보 나오겠는데요?
와, 이것이 웬일입니까? 이진주 선수 이렇게 잘할 것을 일 경기에서는 졌습니까?
구석에 몰렸어요.
이진주를 가지고 채동훈 선수.
아, 잡혔고요. 역가드 콤보 조심해야죠.
네,
아, 당했습니다.
같은 공격을 두어 번 연속 당하는군요, 채동훈 선수.
아, 한방 콤보 나올 것 같고요.
또다시 긴 콤보입니까? 육 히트가 터졌고
야, 이진주 기계의 집 벌써 한 개 또 모았어요.
하이델은 체력이 별로 없습니다.
마무리 스트레이트!
이 대 영이군요. 라운드 스코어 이 대 영으로 가볍게 두 번째 경기 따내는 채동훈 선수. 후쿠모토 선수를 가볍게 따돌리고 채동훈 선수 승리합니다.
끝나게 되는 거의 완벽한 시나리오를 지금 당하게 됐던 거고요. 자, 그러니까 행실을 할 것 같아서 무릎 선수가 평소와는 다른 공격 기술을 보여주고 있는데 구라 선수는 그걸 알면 반대의 생각을 또 하게 되고 결국 생각의 차이가 구라 선수가 이렇게 앞서가게 되는 원동력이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우리 선수가 이끄는 라운드는 초반부터 벽을 몰면서 벽에서 많은 데미지를 뽑았던 라운드라면 지금같이 일방적으로 밀리는 경기는 정말 구라 선수의 경기 운영에 의해서 어려워지는데요.
네. 네. 근데요, 자, 이거 레이지 안 되네요.
자, 레이지 하단, 하단, 한 방, 짬발 마무리.
예, 역시나 마니아 삼총사의 예, 총괄 책임자, 예, 역시나 대장은 구라 선수이기 때문에 이 선수를 이기지 못하면 레저렉션이 많이 힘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도 진짜 지난 시즌부터 대장의 강세들이 이어지네요.
네.
아무리 일방적으로.
자신의 돈으로 one two.
이게 뭔가요?
끝났어요.
어?
아, 더블 케이오!
나갈게요!
더블 케이오 다시 해야 됩니다.
야, 이게 뭔가요? 아니, 이게 어떻게 이럴 수가 있나요?
재경기. 근데 이게 룰이요. 잠깐 더블 케이오는 재경기랑 룰이.
자, 한번 옆에서 선수가 살아납니다.
꺾기! 아, 꺾기! 아, 마법 꺾기!
아, 두 번으로 세 번째 네 번째 들어가요.
네, 네, 아, 번 맞췄네요.
다섯 번도 다섯 번 다 맞췄어요.
네.
구라 선수 생각대로 됩니다.
아, 하지만 아, 오늘 족족 그냥 들어가네요.
커피. 그리고 다시 한번 커피. 여기서 커피만 한 게 없습니다. 자, 커피.
아, 꺾기, 아, 꺾기, 전설 백발백중.
자, 커피. 오늘 백발백중이네요. 자, 빠!
하지만 자, 예!
자, 레이지에서!
레이지, 레이지, 콤보, 둘, 셋, 마무리.
자, 몰라요, 몰라요, 몰라요. 콤보 한 번 더, 한 번은 심리전! 여기서 한 방 마무리! 구라가 또 살리네요!
야, 니들기에서 또 되는 게 아니거든요.
야, 진짜 최고의 대장. 자, 아무리 택견갓이랄지라도, 아무리 왕의 귀환이 성공한 무릎이라고 할지라도, 아, 갈 길이 너무 멉니다.
네, 그렇죠.
자, 한 세트!
아세트 마킥도 안 맞고요. 운도 약간은 없네요.
자, 무엇보다도 정신이 없어요.
네, 그렇죠.
혼미해요.
양발 안 맞고요. 잡기 빠져나오고요.
자, 최대한 집중력을 살리고 있는 무릎.
네,
자, 벽으로 몰렸습니다. 원투 계속 비비에서.
원투 비비 아!
아, 자, 걸렸어요.
대요!
시동이 레이지에서 마무리.
네! 야! 야, 마녀 예!
사고를 제대로 치네요. 마녀 삼총사.
야! 예, 마녀가 우승합니다.
야, 야, 믿기지가 않습니다, 정말.
야! 예, 육 대 사도 갈 필요가 없었네요.
정말 대사랑한 전설 공포의 트라이앵글을 스페셜리스트도 아닌 마녀 삼총사가 결승전에서 완벽한 일방적인 결승전을 만들어버렸어요.
네. 야. 예, 그렇습니다. 아. 예, 뭐 레전신이 뭐 약하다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결승전에서는 참패를 한 게 사실이고, 야, 예, 통발로보는 다시 한번 또 준우승에 또 고배를, 예, 맞이하게 되면서.
예, 정말로 뭐 진정한 철권의 일인자, 기적의 사나이, 정말 최고의 대장, 그 누구도 이 세 명 선수의 기세를 꺾지 못하면서, 자, 이번 시즌의 주인공 당대 최강 마녀 삼총사.
그렇죠.